자, 여러분들은 쿠키런 킹덤에서 어떤 쿠키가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님들은 어떤 쿠키가 가장 세다고 생각해요? 바다 요정. 왜 다들 바다 요정이 가장 세다고 생각을 할까? 용감한 쿠키. 아니 그건 좀 아니지 아니지. 쿠키런 킹덤에서 가장 강력한 쿠키는 자구마입니다 여러분. 왠 줄 알아요? 스킬을 봐. 지속적인 범위 피해를 크게 입힌대. 근데 바다요정 같은 경우에는 스킬에 막 기절 뭐 그런 씨씨기들이 잔뜩 붙어 있잖아. 하지만 자구마는 그런 거 없이 순수한 퓨어 딜이란 말이에요. 딜로만 따지자면 자구마를 이길 쿠키는 존재하지 않을 거야. 왜? 얘는 스킬 설명만 읽어봐도 개셀 것 같잖아요. 하지만 자구마가 약한 이유가 뭐다? 자구마가 이게 지속적인 범위 피해를 입히는데 주변에만 데미지를 입히니까 누가 막 끌고 막 스턴을 먹이고 해가지고 자구마가 적진에 파고들지 못해서 약한 거예요. 하지만 이번에 뭐가 나왔죠? 코코아가 기절 면역을 들고 나왔습니다. 자구마의 딜을 백 퍼센트 뽑아줄 코코아. 스킬도 얘도 빙글빙글 돌아 심지어. 그래서 오늘 해볼 덱 빙빙 돌아가는 회전 목마처럼 도는 탑블레이드 덱 준비를 했습니다. 여기 도는 얘 하나 더 있거든요. 일단 오늘의 주인공인 자구마 먼저 별사탕을 줘서 오십오 렙까지 딸기도 올려줘야 되거든요. 딸기는 오십삼 렙까지 가능하네요. 이렇게 일단은 준비를 해줍시다. 아 그리고 이 탑블레이드 덱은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지금 현재 도는 쿠키가 총 세 가지잖아요. 돌 때 따로따로 돌면 약간 그 합이 안 맞잖아. 그래서 쿨 타임을 좀 미세하게 맞춰주는 게 어떨까. 딸기는 쿨 타임이 십 초고 자구마가 십이 초, 그 다음에 코코아가 십오 초. 그래서 코코아한테는 쿨쿨 토핑을 넣어주고 자구마한테는 라즈베리 부옵션 쿨 타임으로 붙은 애들을 넣어주고 딸기한테는 깡 라즈베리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쿨 타임 라즈베리 토핑, 치명타 공속 피감, 뭐 쿨 타임 찾았고 좋은 거 많이 가지고 있네 얘들이. 요 정도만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쿨 타임 육 점 구, 딸기한테는 쿨 타임이 안 붙은 퓨어 라즈베리 토핑들 넣어주고요. 코코아한테는 쿨쿨, 이 덱을 위해서 두 개를 일단 준비를 해왔거든요. 나머지 쿨쿨은 좀 직접 만들어 볼까요? 여기서 이렇게 일일이 해가지고 쿨쿨을 찾아내고 있습니다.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잘 넣어줬다. 자, 그러면 어디 한번 아레나로 가보도록 합시다. 일단 가볍게 이십만 쳐보도록 할게요. 세팅이 되어 있죠. 이게 스파클링도 힐러인데 치명타 확률을 높여주기 때문에 빙글빙글 돌 때 치명타가 터진다. 굉장한 스킬이죠. 사십 레벨까지 가능하네요. 힐러 둘에 팽이 세 개. 이 정도면 완벽하다. 치명타를 넣을까? 모든 쿠키의 치명타 확률 up! 빙글빙글 돌아가는 팽이 덱 시작을 해봅시다. 셋, 둘, 하나, go 슛! 자, 삼 초야 쿨 타임이 다. 딸기가 돌고 코코아가 돌고 자구마가 돌고. 자, 이렇게 도는데 왜 데미지가 일도 안 들어가? 아니 이게 딸기가 스킬을 쓸 때 그냥 돌기만 해요. 자구마랑 코코아는 돌면서 적을 밀어내는데 딸기는 그냥 제자리에서 돌기만 해. 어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 잘 넣는 것 같은데? 왜지? 데미지가 백 퍼센트 증가한 딸기 적팀을 분쇄하고 있죠. 믹서기처럼. <laughs> 너무 잘 도는데? 딜량을 한번 봅시다. 딸기, 그다음에 코코아, 자구마 순서대로 딜량이 나오네요. 맞나? <laughs> 이거 맞나?
자, 어디 한번 사십사만을 상대로 쳐봅시다. 전투력 차이가 좀 심하게 나긴 하지. 자구마가 강력한 세계. 아니 자구마 밀려났어. 아니 기절 면역을 시켜주는데도 밀려난다고? 코코아는 왜 제자리에서 놀아? <laughs> 아니 밀면서 해야 되지 않아? 아니 감초 해골을 못 잡는데요 지금? 카운터가 감초인가? 오, 치명타 회오리. 어, 스파클링이 죽었어요. 아니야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 얘들아. 할 수 있어. 이것조차 이기지 못하는 거야? 얼마나 나약한 거야? 아, 샤베상어 때문에 삼탱이라서 샤베시한테 좀 약하고 소환수도 절대 못 뚫고 적팀을 좀 밀어내야 되는데 밀질 못해. 오히려 여기 있는 삼 레전더리 잡을 수 있다. 오히려 샤베상어랑 감초가 없는 이런 삼 레전더리 더 쉽게 잡을 수 있다. 자, 딸기가 이제 극딜 타임. 그 다음에 자구마의 극딜 타임. 아니 근데 코코아, 야 거기서 뭐해 너? 거기서 혼자 뭐해? 아니 코코아가 너무 느려. 어, 다 얼었다. 하지만 마무리는 이제 코코아의 스킬로 돌아가지고 마무리 해줍니다. 승리. 저런 레전더리들 이기죠. 육십 레벨 바다요정. 우리 자구마한텐 상대가 되지 않는다. 딜량 차이가 좀 많이 심하긴 하네. <laughs> 바다요정의 절반밖에 못 넣었어. 근데 적팀에 씨씨기가 많아서 어쩔 수가 없네요. 아니 우리 자구마가 이렇게 약할 리가 없잖아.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애들이 쿨 타임이 다 삼 초인 게 굉장히 불편해. 자구마가 스킬을 먼저 쓰면 안 되고 코코아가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자구마가 써야지 딜로스가 살짝 나네. 어, 그래도 잘 돌아. 자구마한테 쿨 타임을 다 압수해야겠다. 이거 셋 다 같이 돌면 안 돼. 우정이 중요한 탑블레이드 덱인 줄 알았더니 자구마가 불화의 원인이네. 자구마 토핑 압수. 누구 누구 토핑을 줘야 되냐? 샤벳이? 아, 금방 쓰고 돌려줄게. 아, 그리고 공격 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팽이 도는 속도가 빨라진대요. 민초야, 너가 활약할 땐가? 민트 초코의 공격 속도 증가 사십 퍼센트. 이 친구한테 토핑 이십칠 점 일 퍼센트 만들어주면 돼요. 그리고 소닉 넌 몇 퍼냐? 십오 퍼. 십오 퍼 약간 약한데? 팬케이크? 이십 퍼센트. 아, 누굴 쓰지? 어? 소닉도 도는 얘잖아. 이것도 일종의 팽이로 쳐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자, 가자 소닉. 역시 탑블레이드는 빨리 돌아야지. 얼마나 빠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? 공격속도 보물도 끼자고요. 가장 공속 높은 쿠키의 공격속도가 올라간다. 그러면 딸기랑 자구마가 받아서 더 빠르게 돌겠네요. 벌써부터 신나네. 자, 공속. 아, 제대로 들어갔어요. 딸기. 오, <laughs> 뭐야. 야, 믹서기야, 믹서기. 개 빨리 돌아. <laughs> 근데 소닉이 다 정리한 것 같은데? 혹시 정답은 공속 아니 <laughs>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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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왠지 저기 일찍 녹더라. 빠르게 밀자, 빠르게. 역시 이 팽이덱의 진짜는 공격 속도를 껴줘야지 되는 것 같아요. 공격 속도가 있으니까 딸기의 그 도는 속도 차이가 엄청나다. <laughs> 봐봐, 개빨. 그 비교 한번 하면 더 보기가 쉬울 듯.
마지막 오십팔만 이길 수 있을까? 정공법으로 갔다간 질 게 뻔한데 어쩔 수 없이 소닉의 도움을 한번 받아야 하나? 아, 소닉의 도움 받는 김에 <laughs> 아, 이 정도는 있어도 되지 않을까? 아니, 공속 솔직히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아. 공격 속도는 보물만 있으면 될 것 같아. 갑자기 코코아한테 공속 받았을 때 얼마나 빨리 돌아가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. 그럼 공격속도 이 점 사 퍼센트로 공격속도 보물을 얘가 받죠? 자, 이 팽이덱 최종 버전 오십팔만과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투 시작! 자, 공속 받은 코코아 한번 보자. 공속 받은 코코아? 오, 뭐야! 탑승 속도가 빨라지는데? 굉장히 빨리 돌죠? 얘 진짜 진짜 얘 밀어내는 거 봐, 밀어내는 거. 지금 적팀을 다 뭉쳐놨죠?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. 자, 할 수 있다 소닉! 보여줘! 조금만 더 힘내! 할 수 있어! 적팀의 수장인 바다 요정이 죽었다고! 할 수 있어 소닉! 보여줘 소닉! 딜량 보기가 좀 무서운데? <laughs> 소닉도 돌긴 하니까 어, 딜량 굳이 봐야 할까요? 아, 네. 네, 아, 알아봤습니다. 이렇게 우리 팽이덱 빙글빙글 돌아가는 팽이덱 알아봤습니다. 결국 오십만까지 꺾어내고 크리스탈 일 티어까지 올라갔네요. 어, 조용히 해. 소닉이 딜을 한 게 아니라 자구마랑 코코아가 열심히 밀쳐가지고 우리 모두가 해냈다. 모두가 승자다. 아무튼 오늘 코코아 출시 기념으로 돌고 도는 자구마 그리고 딸기 사용을 해서 만든 탑블레이드 덱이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뿔바!